한 번은 환자 한 명이 널 죽일 수도 있다고 우르렁대기에 당신이라면 좋은 일 역시 잘 해낼 수 있을 겁니다 라고 대답해 주었죠 내가 처음 정신질환 범죄자들이 있는 병원에서 일을 시작했을 때 환자들 간의 폭력 사건이 매일 서너 번은 일어났습니다 환자들은 수갑이나 족쇄를 찬채 독방이나 격리병 등에 수감됐죠 하지만 정화작업을 실행한 지몇달 만에 상황이 역전됐습니다. 수갑도 족쇄도 격리수감도 모두 사라졌고 사람들은 퇴원을 하거나 운동을 했죠. 저는 환자들뿐 아니라 병동 전체에도 사랑이 느껴지지 않아 모든 것들에 사랑을 주기로 했습니다. 사랑의 마음으로 병원벽에 페인트칠을 했고 환자들에게 다정한 웃음을 보였죠. 그렇게 내 안에 유독한 생각들을 닦아내 그 자리를 사랑으로 채워나가자. 놀라운 변화가 일어난 것입니다. 자기 발전 분야에 종사하는 전문가들은 행동을 변화시켜야 한다고 말합니다. 어, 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기서 알아야 할 것은 육체의 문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육체는 정신에서 일어나고 있는 것에 대한 영향입니다. 예를 들어 제 얼굴에 무엇이 났다고 칩시다. 내정신에 있는 그 무엇을 지우면 내 얼굴에 있는 그 무엇도 지워지겠죠. 육체는 잠재의식에 있는 자료와 정보를 따르는 것이니까요. 아, 그렇군요. 만약 제가 저를 정화시키기 위해 호호 포노 포노를 사용하면 제주의 모든 문제들이 해결되는 건가요? 아, 예. 자기 자신을 정화하는 게 아닙니다. 데이터와 역사, 기억을 정화시키는 것이죠. 아, 당신은 이미 완벽한 걸요. 자기 자신을 정화하는 게 아니라 문제를 반복해서 만드는 정보를 정화하는 겁니다. 어, 미래에 대한 걱정이 많습니다. 아, 앞으로 뭘 해야 할까라는 문제로 말입니다. 아, 그렇다면 미래에 대한 걱정도 정화해야 할까요? 아니요. 자기 자신을 알아야 합니다. 이걸 확실히 아셔야 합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을 정화하는 거예요. 우리는 완벽합니다. 우리가 정화하는 건 우리가 완벽하지 않다고 생각하게 만드는 잠재의식에 있는 데이터예요. 거기에 닿아서 그걸 지우고 나면 그 어떤 것에 대해서도 걱정이 없게 될 겁니다. 그걸 반복하게 하는 기억에 없게 되기 때문이죠. 자유롭게 되면 필요한 사람들, 옳은 관계, 옳은 아이디어를 모두 가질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제로 상태로 있어야 하죠. 제로가 되면 더 이상 걱정을 안 해도 되는 건가요? 제로가 되면 걱정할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문제를 만드는 기억도 그 무엇도 없어지는 거죠. 영감을 받는 것에 대해서도 말씀해 주세요. 어떻게 그 상태가 될수 있나요? 부처가 말한 방법으로만 얻을 수 있습니다. 중국과 한국을 거쳐 일본으로 불교가 전파되었습니다. 불교의 메시지는 비우라는 거예요. 왜 비워야 하는가? 그렇게 해야 계몽 혹은 영감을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아주 간단한 책임입니다. 영감을 받고 싶다면 즉 계몽하고 싶다면 비운 상태여야 합니다. 그러니까 호오포노포노는 비움에 대한 것이죠. 영감을 받는 것이란 무엇인가? 옳은 여자가 나타나고, 옳은 직장을 얻게 되고, 옳은 관계, 옳은 아이디어를 가질 수 있게 되는 겁니다. 하지만 그러기 위해서는 제로가 돼야 합니다. 영감은 의지보다 중요합니다. 의지가 마음이 가지고 노는 장난감이라면, 영감은 신성이 내린 명령이기 때문다 어느 지점에 이르면 우리는 무작정 애원하고 기다리기보다, 내 맡기고 귀를 기울이기 시작할 때. 의지는 자아의 좁은 시야를 기반으로 인생을 통제하려는 것이지만, 영감은 신성으로부터 온 메시지며 행동지침입니다. 의지 역시 효과가 있고 결과를 가져오지만, 영감은 효과뿐만 아니라 기적을 가져옵니다. 당신은 어느 쪽을 더 원할까요? 어, 제로가 된다는 것은 모든 집착, 기대를 버려야 한다는 겁니까? 예. 아, 예를 들어, 제가 제로라면 이 방은 사라질 겁니다. 어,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아무것도 아닌 상태라면 아무것도 보이지 않게 되죠. 동시에 아무것도 아닌 상태에는 모든 걸 보게 <목소리> 됩니다. 우주 전체를 볼수 있게 되는 거죠. 온 우주가 이방 안에 있습니다. 코어 포노 포노는 완벽하게 자기 자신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개몽된 존재를 볼수 있는 겁니다. 가끔 영감을 받는다는 느낌이 들지 않습니까? 네, 그게 어디서 오는 걸까요? 제로의 상태에 있는 것이요. 실제 영향을 보기까지 얼마나 걸리나요? 무엇의 영향이요? 정화를 통한 자신의 변화죠. 알아차리지도 못할 겁니다. 아르헨티나에 있는 한 여성이 고관절 문제를 오래도록 알고 있었습니다. 정화의 과정을 모두 거쳤는데, 언제 문제가 사라졌는지 모르더라고요. 없어졌는데 알아차리지 못할 수도 있죠. 하지만 요점은 의도에 의해 일어나는 일이 아니라는 겁니다. 고관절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호흡 포노포노를 하는 것이 아닙니다 자유롭기 위해 하는 것이지 고관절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하는 게 아닙니다 어, 만약 제게 고관절 문제가 있는데 그것을 치유하기 위해서 한다면 해결되지 않는 건가요? 어, 그것과 연관이 있을 수도 있는 자신에게 있는 문제를 해결해야 합니다 어쩌면 고관절 문제가 아닐 수도 있어요 발의 장심에 문제가 있는 것이어서 그걸 고치면 고관절 문제가 해결될 수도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무엇이든. 네, 그렇습니다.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재정적으로 경험하고 있는 나의 모든 문제들, 그 문제들을 일으키는 내 안에 무언가가 있다면 그걸 없애야 하죠. 당신이 호오포노포노와 관련해서 경험한 걸 말씀해 주시겠어요? 정화를 해왔는데, 뭘 정화하는지도 모르겠지만, 항상 사랑해와 고마워를 말하고 다닙니다. 그러고 나면, 기분이 나아집니다. 세계 각국에서 호호포너 포너 세미나를 열고 계신 것을 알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당신의 세미나에서 뭘 배우고 간다고 생각하십니까? 자유입니다. 그게 사람들이 원하는 거 아닌가요? 자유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유롭지 않거든요. 어, 일상에서 성공이라는 말을 많이 쓰는데, 박사님이 생각하시는 성공의 의미는 뭔가요? 그게 뭔지 모르겠습니다. 제게 있어서 성공은 제로의 상태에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옳은 관계를 맺기 위해서는 제로 상태에서 관계를 맺어야 하기 때문이죠. 옳은 방법의 불을 누리기 위해서도 제로 상태에서 누려야 하고, 내게 무엇이든 옳은 걸 얻으려면 제로 상태에서 얻어야 합니다. 제로 상태가 되려면 기억이 없어야 하죠. 어, 요즘 많은 사람들이 경제 문제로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어, 거기에도 호호포노포노를 적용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까? 그것은 제로 상태에 있지 않기 때문이에요. 자기 자신이 되는 건 경제와 아무런 관련이 없습니다. 자기 자신이 되는 것은 곧 자유롭게 되는 걸 의미하죠. 자유롭게 되면 부처의 말대로 제로로 돌아가면 개몽을 하게 돼요. 필요한 걸 모두 얻게 되죠. 필요한 수입, 필요한 사람들, 가난은 정신의 상태입니다. 제로 상태가 되기 위해선 얼마의 시간이 필요합니까? 매순간 해야 합니다. 일요일마다 하거나 1년에 한번 하는 식이 아니에요. 매순간 해야 하는 겁니다. 그래야 제로의 상태가 될수 있는 거예요. 순수하고 단단하게. 어, 그렇게 되고 나면 재정상의 문제를 겪지 않을 겁니다. 보장할 수 있어요. 보장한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자기 자신이 된다면 재정 문제는 겪지 않을 거예요. 아, 보장하신다고요? 어, 자기 자신이 되지 않는다면 백만 장자라도 자기가 충분히 가졌다고 생각하지 못할 거예요. 당신의 호호포노포노 책을 쓰실 계획이 있으신가요? 그게 무슨 뜻인가요? 나의 호호포노포노 책을 쓰다니요. 아, 현재 출간된 책은 조 바이텔과 공동 저술하셨는데 앞으로 이아리 아카레 휴렛만이 쓴 책을 내실 계획이 있으신지요? 전 그런 것은 관심이 없습니다. 전 제로가 되는 것에 관심이 있죠. 제로의 상태에 있을 때 나만의 책을 써야 할 필요가 있게 된다면 그렇게 되겠죠. 누군가와 함께 써야 한다면 그렇게 되겠죠. 누군가가 저를 빼고 써야 한다면 그렇게 되겠죠. 전 어떤 결과를 내느냐에 관심이 없습니다. 보이드 상태에 있는 것에 관심이 있죠. 그 상태에 있으면 해야 하는 일들을 하게 될 거예요. 어떤 문제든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를 이해하지 않고도 해결할 수 있습니다. 문제를 해결한다는 건 우리가 존재하는 목적의 일부인 자신의 주체성인 코노코노와도 관련되어 있습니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나는 누구인가, 누구의 책임인가를 아는 것이 먼저입니다. 우주의 법칙을 이해하기 위해서 소크라테스의 통찰을 인용해 시작합니다. 너 자신을 알라. 호오 포노 포노를 전혀 모르는 한국 사람들에게는 어떤 메시지를 주시겠습니까? 자유로워지세요. 자기 자신이 되세요. 셰익스피어의 대사 중에 훌륭한 것이 있습니다. 자기 자신에게 진실하라. 호오 포노 포노는 자기로 돌아가 자신이 누구인지를 아는 것입니다. 어, 가까운 미래에 한국에 오실 계획이 있으신가요? 한국이요? 네. 왜 한국에 가고 싶을까요? 호우포노포노를 나누기 위해서요. 한국 사람들은 이미 내적 깨달음이 있을 수도 있는데요. 하지만 초대를 받는다면 가겠습니다. 제가 정화하는 과정에서 알수 있게 된 바로는 한국 사람들은 본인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영감을 많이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당신의 책, 제로 리미지가 한국에서 출간되었는데, 한국 사람들이 많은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왜 관심을 보이는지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책에서 뭘 얻고 있기에 관심을 보이나요? 어, 제로의 상태에 있는 것이 무엇인지 이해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어, 그보다 더 중요하긴 한국 사람들 역시 자유롭고 싶어 한다는 것입니다. 자유롭다는 것, 그것이 창주에서의 가장 중요한 상태죠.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유롭지 못하죠. 갇혀 있습니다. 에, 그래서 사람들은 남 탓을 하고 싸우고 경제 문제, 건강 문제를 겪는 등 세상이 미쳐가고 있는 걸볼수 있습니다. 아무도 자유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이죠. 만약 제가 한국으로 초대를 받는다면 자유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탓도, 어머니 탓도, 정부 탓도 할 필요가 없어요. 자유하기만 하면 나머지 모든 것들도 자유롭게 될 것입니다. 간단해요. 심히 간단하죠. 더 어렵게 만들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하지만 그렇게 하는 방법을 모르겠습니다. 어, 당신이 한국으로 오기를 바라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아, 그들에게 끝으로 전하고 싶은 메시지가 있으십니까? 저보다 더 중요한 것은 메시지 자체입니다. 전 단지 그 메시지를 전달하는 사람에 불과해요. 메신저에 초점을 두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메신저가 중요한 게 아니거든요. 메시지 자체가 중요한 거죠. 제가 갔을 때, 사람들이 저를 잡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아니라 메시지를 잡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영혼이 기억의 재생으로 문제를 겪고 있다면 마음속으로 조용히 말해보세요. 미안합니다. 용서하세요. 사랑합니다. 저의 채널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